이번에는 삼십육 번 mirror work 할 때 mirror의 포지션과 그리고 간단한 access prep에 대한 영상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환자 고개를 약간 오른쪽으로 돌린 상태에서 환자 턱 끝을 환자 오른쪽 발쪽을 바라보게끔 틀어주죠. 그 상태에서 mirror를 이십오 번과 이십육 번의 buccal cusp 쪽에 갖다 대면 교합면이 잘 보이게 되고, 그 위치에서 mirror를 약간 약간씩 틀어서 시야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여러 번 보시다 보면 mirror work가 조금 한층 더, 어, 빨리 늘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제 access prep을 시작했죠. 그 삼삼공 bur로 그 crown prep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그 cervical contour를 확인을 하고 그 형태의 축약형으로 이제 모양을 만들죠. Roof가 어느 정도 노출이 되고 나면 팔 번 round bur나 육 번 round bur를 friction grip에 달아서 이제 access prep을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. 그래서 벽과 바닥에 그 약간 좀 푸석푸석해 보이는 걸 전부, 어, 매끈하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, 어, 처음에 삼삼공 bur로 그 교합면의 그 outline form을 조금 작게 시-, 만들었죠. 어, 그래서 계속 진행을 하다 보니, 어, 그 mesiolingual 쪽의 그 dentin shelf의 양이 상당해 보입니다. 예, 처음에 만들었던 그 outline form이 좀 협측에 치우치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어서 그 전체적인 와동을 그 설측으로 좀 연장을 해줘야겠죠. 그래서 지금은 팔 번 round bur로 어, 엠엘 쪽과 엠비 쪽을 좀 다듬어 주고 있고요. 그 벽과 바닥을 끊임없이 좀 다듬어 주죠. 바닥과 벽 사이의 그 틈새를 봐야죠. 이 틈새에 껴있는 그 dentin chip들을 관찰하면서 그 dentin chip을 없앨 수 있는 방향으로 bur를 갖다 대고 그 적절한 크기로 round bur를 바꿔가면서 진행을 해야겠죠. 그래서 뭐 어쨌든, 어, 지금 엠엘, 엠엘 쪽에 그 isthmus를 계속 터치하고 있습니다. 그 엠엘에서 그 디엘 쪽으로 이르는 그 dentin shelf의 볼륨이 어, 상당한 걸로 예측이 됩니다. 지금 그렇게 보이고, 육 번 round bur로 바꾸어서 그 계속 tertiary dentin을 제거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계속 제거를 하다 보면 그 cervical contour의 형태에 준해서 외측으로 많이 확장이 됩니다. 지금 협측에 비해서는 확실히 설측의 그, 그 바닥, 바닥의 양상이 굉장히 좀 협, 협소하죠. 그래서 그 설측의 그 access prep이 더 필요해 보이는 상태입니다. 지금 좀 중요한 장면이 나왔는데 지금 bur가 진입이 잘 안 되어서 환자 고개를 오른쪽으로 조금 더 틀었죠. 그렇게 하면 그 같은 mirror의 포지션이어도 조금 더 설측이 잘 보이는 시야가 확보가 됩니다. 그러면은 그 시야가 더 잘 보이니까 그 mirror 그 handpiece도 더 접근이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뭔가 자세가 불편하다 싶을 때는 그 환자 고개를 좀 이리저리 움직여 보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것도 좋겠습니다. 뭐 어쨌든 그 dentin shelf의 볼륨이 좀 커서 사 번 round bur로 좀 스피디하게 좀 제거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고요. 그 DB 쪽으로, 아, DL 쪽으로 이어지는 그 isthmus를 많이 삭제해야 됩니다. 그 팔 번 round bur로 바꾸어서 다시 바닥과 벽을 쓸어 올리면서 최대한 매끈하게 만들어주죠. 어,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결국 그 바닥의 그 map이라고 하나요? 그 map이 cervical contour와 굉장히 좀 유사해지고 이제 바닥과 그 틈새 사이에 낀 그 pulp remnant로 보이는 그런 푸석푸석한 것들을 모두 좀 제거를 해줘야죠. 그럼 지금 그 바닥을 보니까 지금 처음에 보였던 그 바닥이 바닥이 아니고 pulp stone 같아요. 그 성상이 굉장히 좀 거칠거칠하고 불, 불균질한 그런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럴 때는 그 초음파 팁으로 그 가장자리만 조금 조금씩 건드려서 떼는 방법도 있겠습니다만, 저는 그 초음파 팁이 없어서 어, 최대한 그 round bur로 조심조심해서 그 가장자리를 좀 터치하고 있죠. 어쨌든 그게 그 바닥을 관찰하면서 이게 pulp floor인지 pulp stone인지 좀 구분할 수 있는 좀 경험과 그 그런 게 좀 있으면 좋겠죠.
지금 한 사 번 round bur 정도로 바꾸어서 그 pulp, pulp stone으로 보이는 그 가장자리 부분을 공략하고 있죠. 그래서 그, 그렇게 가장자리를 좀 공략하다 보니 이제 orifice의 실마리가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지금 round bur가 터치하는 위치에 좀 그 pulp remnant로 보이는 약간 opaque한 것들이 좀 보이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모두 그 round bur로 깎아줘야죠. 깎다 보면 그 볼륨이 점점 점점 얇아지고 그 형태가 그 굵은 타원에서 얇은 어, 직선으로 바뀌고 이런 식으로 좀 형태가 바뀌게 되죠. 그런 것들을 관찰하면서 그 access prep을 진행합니다. 지금 계속 어, 작은 round bur, 큰 round bur 왔다 갔다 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좀 선택적으로 그 tertiary dentin을 좀 제거하고 있고요. 지금 보이는 위치는 엠비죠. 엠비의 그 좀 그 orifice 근처에 좀 pulp remnant가 많이 남아 있어서 큰 직경의 round bur로 좀 그 외측을 공략해주고 있습니다. 하다 보면 점점 그게 작아지죠, 사이즈가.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게 디엘과 그 디비에 이르는 좀 큰 영역의 그 isthmus가 관찰이 되죠. 그래서 현재는 디비보다는 디엘 쪽에 그 pulp remnant의 그 볼륨이 훨씬 많죠. 그래서 훨씬 많이 들어가줘야 되죠, 깊게. 아직 좀 멀었습니다. 이 round bur가 닿을 수 있는 최대 깊이까지 어, 좀 치질을 깎아주면 NiTi file이 좀 그 받는 스트레스가 확실히 좀 많이 줄어들고 근관을 그 쉽게 좀 확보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이는 게 한 이 번 라운드 정도로 보이고 이 번 round bur로 엠비 쪽을 공략하고 있죠. 엠비와 엠엘, 그리고 그 엠비와 엠엘 사이에 엠엠이라고 하나요? 그 공간도 놓치지 않게끔 최대한 그 터치를 해주죠. 그래서 이 현미경을 쓰면 이 치수 강조를 확대해서 관찰하기 때문에 그 내가 어디를 삭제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보면서 access prep을 할 수가 있죠.
그래서 사실 크게 어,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냥 뭐 모든 그 모든 치아를 같은 방법으로 그 access prep을 하니까 음, 그 스트레스가 덜한 것 같기도 합니다. 뭐 어쨌든 지금 distal 쪽 근관을 계속 prep을 하고 있고요. 점점 그 pul, pulp remnant로 보이는 그 tertiary dentin과 같은 그 opaque한 성상의 치질들이 그 볼륨이 더 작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그 형태가 작고 오밀조밀해질수록 그 NiTi file을 그 꽂는 타이밍이 좀 다가오게 되는 거죠. 음, round bur가 닿는 한 계속 최대한 깊게 삭제를 하는 거죠. 대신에 이제 삭제해야 될 부분만 정확하게 삭제를 해야 되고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시야 확보와 그리고 그 정교한 그 stroke가 좀 필수적입니다. 근데 어쨌든 처음에 보여드린 그 mirror position을 계속 유지를 하다 보니 어 그래도 access prep이 저번보다는 많이 좀 매끄러워졌던 것 같습니다. 지금 MB 쪽 근관 확보했고요. 그 MB 쪽의 그 buccal 쪽과 MB 쪽의 lingual 쪽 모두를 약간 근관벽을 따라서 ProTaper Universal 에스원 파일로 좀 brushing 해주죠. 그리고 ML 쪽도 확보를 했고요. 그리고 디비와 디엘이 그 이근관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각각 다른 방향으로 접근을 시키죠. 그래서 지금 디비는 어, 근관이 매끄럽게 확보가 되었고요. 그리고 DL 방향으로도 NiTi file이 쑥 들어가죠. 그래서 DL 근관의 그 lingual 쪽으로 조금 shaping을 해주고 DB 근관의 buccal 쪽으로 shaping을 해주니 그 중간 부분에 pulp tissue가 굉장히 많이 껴있죠. 어, 이 근관 찾았네 하고 멈추는 게 아니고 그 이 중간 부분에 남겨진 그 pulp remnant로 보이는 그 오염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제거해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에스원 파일로 최대한 그 부분을 접근을 시켜보죠.
그래서 접근이 되면 thank you고 접근이 안 된다면 뭐 일 번 round bur나 이분의 일 round bur를 추가적으로 사용해서 한 번 더 NiTi file을, filing을 시도해보죠. 그렇게 해서 filing이 진입이 되면은 에스투 file로 조금 더 그 벽과 그 근관과 근관 사이의 isthmus를 후, 훑어줄 수 있는 방향으로 최대한 긁어주죠. 그렇게 해서 그 현미경상에서 보이는 근관 중단부, 중산 상단부는 최대한 그 pulp remnant들이 보이지 않게끔 그렇게 shaping을 해주고 어, 마무리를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